안녕하세요, 손매니저입니다. 요즘 마라톤은 물론 트레일러닝이나 울트라러닝과 같이 자연을 달리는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트린인 저도 최근에 트레일러닝에 흥미를 느껴서 대회도 신청하고 또 운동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트레일 러너 그리고 울트라 러너를 위한 가민의 프리미엄 멀티스포츠 워치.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엔듀로2입니다. 엔듀로는 피닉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울트라마라톤과 같이 보다 긴 시간에 사용하기 위한 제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난해 처음 출시된 엔듀로라는 시계에 대해 알아보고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어떤 게 새로워졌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엔듀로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먼저 엔듀로라는 이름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엔듀로는 endurance라는 단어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견디다, 인내하다 등의 의미를 가진 단어로 해외에서는 엔듀로라는 이름으로 개최되는 장거리 오프로드 사이클 대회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탄생한 가민 엔듀로는 의미 그대로 장시간 오프로드 레이스를 위해 설계된 프리미엄 멀티스포츠 워치입니다. 피닉스 시리즈에서 제공하는 모든 기능들을 지원하고 또 가벼운 무게로 인해서 국내외 많은 팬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워치입니다. 또 한 가지 되짚어볼 내용은 지난 엔듀로 1세대의 출시입니다. 엔듀로는 2021년 3월 30일 봄에 국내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당시 가민의 간판 스타인 피닉스 6X와 유사한 모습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당시 엔듀로의 출시 포인트는 처음으로 도입된 Trail Run VO2 Max, Ultra Running Activity, 그리고 휴식시간 타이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가민을 좋아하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밴드 또한 신축성 있는 소재의 울트라핏 나일론 밴드가 새롭게 출시됐었습니다. 가볍고 편한 착용감으로 이 밴드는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엔듀로2 출시 포인트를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번 출시는 피닉스 6 시리즈에서 피닉스 7 시리즈 출시의 업그레이드 내용과 전반적으로 유사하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제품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저는 이때가 제일 설레는 것 같아요. 보이게 열어야지.
우선 UltraFit 나일론 밴드에 결합이 되어 있는 엔듀로2가 있고, 구성품은 동일합니다. 충전 케이블, 그리고 가민 스티커가 있고, 오, 대박. 새롭게 추가된 구성품이 있네요. 바로 블랙 색상의 실리콘 밴드입니다. 밴드 디자인이 피닉스 7X에 나온 밴드 디자인으로 적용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사실 경험상 실제로 가장 인기 있는 밴드 조합이 이 실리콘 밴드와 나일론 밴드의 조합입니다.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조합인데, 둘 중에 하나만 있을 때는 약간 아쉬웠었는데 이번에 구성품으로 포함되면서 기호에 맞게 교체해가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디자인과 제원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색상입니다. 베젤이 블랙 DLC 티타늄에서 carbon gray DLC 티타늄으로 변경되었는데요. 블랙은 뭔가 시크한 느낌을 주는 반면에 카본 그레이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 carbon gray DLC 티타늄은 별도로 구매할 수 있는 티타늄 밴드와도 동일한 색상이기 때문에 이 티타늄 소재의 액세서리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변경된 내용은 앞서 설명한 것처럼 피닉스 7의 출시 포인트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베젤 부분이 러그를 덮으면서 더 깔끔해졌고 볼트도 러그로 이동했습니다. 스타트 버튼의 색상은 엔듀로의 시그니처 컬러인 연두색을 유지했고, 또 특히 손목 동작에서의 버튼 눌림 방지를 위한 버튼 가드 또한 연두색으로 마감됐습니다. 시계 뒷면에 있는 센서는 역시나 가장 최신의 가민 4세대 심박 센서가 적용됐습니다. 크기는 51 곱하기 51mm, 두께 15.6mm, 70g의 무게로 피닉스 7X와 비교했을 때 두께는 조금 두꺼워졌지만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같이 비교해 볼 만한 주요 제품인 피닉스 7X, 택틱스 7 프로, 포러너 95 솔라, 엔듀로 1세대를 같이 나열해 봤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포러너 95가 오히려 좀 작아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다음은 배터리 사용 시간입니다. 배터리는 가민 워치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주제인데요. 이번 엔듀로2는 피닉스 7X 대비 무려 24% 배터리가 증가되었습니다. 엔듀로2 배터리 사용 시간은 스마트 모드에서 최대 34일에서 46일, GPS 모드에서 최대 110시간에서 150시간, 멀티 시스템 모드에서 최대 78에서 96시간, 위치 정확도를 극대화하는 multiband GNSS 모드에서 최대 45에서 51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엔듀로2는 5개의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터치 조작이 가능합니다.
터치 조작의 경우 운동 중에는 자동으로 비활성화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기기가 작동하는 상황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참고로 이 터치 스크린을 빠르게 좀 비활성화하고 싶다 또는 활성화하고 싶다 할 때는 보시는 것처럼 단축키를 통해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multiband GNSS입니다. Dual band 또는 이중 주파수라고도 불리는 이 기능은 올해 출시된 피닉스 7 시리즈에 이어서 포러너 255, 955에도 적용되었습니다. L1과 L5 두 개의 주파수 수신을 통해서 기존보다 더욱 정확한 위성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설정을 통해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 울트라 러닝 또는 trail에서만 multiband를 쓰고 싶다면 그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고, 또 러닝에서는 GPS만 사용해도 될 것 같아 하면 그렇게 또 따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LED flashlight입니다. 케이스 상단을 보시면 LED flashlight도 내장되었는데요. 4단계의 밝기 조절이 가능한 백색 라이트, 그리고 한 단계의 적색 라이트를 제공합니다. 점멸 모드도 굉장히 다양하고 특히 야간에 등산이나 트레일 러닝과 같이 운동을 할 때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SOS 전환 신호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좀 특별한데요. 일몰 후에 러닝을 할 때 주자의 안전을 위해서 cadence에 맞게 라이트가 점멸하도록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잠시 지난 엔듀로 1세대 이야기를 할 텐데요. 당시 극강의 가벼운 무게와 배터리 시간을 자랑하던 엔듀로에게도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내장 지도와 음악의 부재입니다. 아웃도어 활동가를 위한 워치인데도 불구하고 지도를 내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아쉬웠었는데 이제 그 단점들을 모두 극복하고 엔듀로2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음은 오직 엔듀로2에만 새롭게 추가된 기능들입니다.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트레일 러닝을 위한 경사도 조절 페이스 안내, 거리, 고도, 경로 데이터를 포함하여 구간의 다음 갈림길을 안내하는 Next Fork, 휴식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타이머를 작동하는 자동 휴식 타이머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이외에도 트레일 러닝을 위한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다가올 uphill 구간을 한눈에 미리 볼 수 있는 Climb Pro, 트레일 러닝만의 최대 산소 섭취량을 측정해서 제공되는 Trail Run VO2 Max, 내 체력의 잠재력과 남은 체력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실시간 체력, 코스 포인트까지 지점을 설정해서 포인트 지점까지의 남은 거리를 안내받을 수 있는 전방 안내 기능까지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프로드 레이스를 위해 설계된 단 하나의 워치, 엔듀로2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피니셔클럽 온라인몰과 가민 브랜드샵 DDP점, 석촌점, 홍대점에서는 제품 시착과 상담이 가능합니다. 첫 구매 5% 할인 혜택과 액정 보호필름 서비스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피니셔클럽 네이버 카페에서는 국내 가민을 좋아하는 다양한 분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한 분들은 저희 피니셔클럽 카페에 가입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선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